배우자 사망 후에 남아있는 시골 땅, 그냥 팔면 안 될까요? 처음 들으면 별 문제 없어 보이죠? 하지만 이 한마디 안에는 상속세, 등기, 세무조사까지 얽힌 복잡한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이런 상담이 있었습니다. 남편 명의로 된 임야가 하나 있는데 이걸 팔려니까 부동산에서 상속 등기를 먼저 하라고 하더라고요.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상속 등기 없이 파는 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잘못하면 양도세가 아니라 상속세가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이십 년 넘게 상속세, 양도세, 증여세 분야에서 실제 국세청 세무조사 케이스와 분쟁 대응을 수백 건 이상 직접 다뤄온 정우식 세무사입니다. 현장에서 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국세청이 어떻게 보는지를 모르고 시골 땅이나 농지를 그냥 팔려다 세금 폭탄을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세청이 이 상황을 어떤 관점으로 보는지, 그리고 법적으로 절차를 어떻게 밟아야 불이익 없이 안전하게 매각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농지든 임야든 남편 명의 그대로 두고 있는 경우 팔기 전에 반드시 체크해야 할 세 가지가 있고요. 그걸 모르면 거래가 무산되거나 세금 추징을 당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대응했던 수많은 현장 사례와 국세청의 기준을 기준 삼아 오늘 확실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 장. 상속등기 없이 땅을 팔면 생기는 법적 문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땅은 남편 거고 자식들도 다 알죠. 나 혼자 그냥 팔아도 괜찮잖아요. 하지만 법은 그렇게 단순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열어보면 소유자는 여전히 사망한 남편으로 남아 있습니다. 즉, 법적으로는 소유자가 없는 땅, 망자의 재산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그 상태로는 누구도 법적 권한 없이 매도할 수 없습니다. 이걸 모른 채 계약서를 쓰면 어떻게 될까요? 계약 무효입니다. 심지어 계약금을 받고도 등기를 못 넘기면 사기나 계약 불이행으로 소송까지 갈 수 있습니다. 여기 실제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경북에 있는 한 임야를 상속받은 분 이야기입니다. 이십 년 가까이 본인이 관리만 해왔기에 자기 땅인 줄 알고 부동산에 내놨습니다. 매수자도 나섰고 계약금까지 받았죠. 그런데 막상 등기하려는 순간 등기소에서 딱 잘렸습니다. 소유자가 돌아가신 분이면 먼저 상속 등기하셔야 합니다. 결국 계약은 무산됐고 계약금은 돌려주고 세무사 사무실, 법무사 사무실만 왔다 갔다 시간과 돈만 잔뜩 날렸습니다. 게다가 상속인이 나 혼자가 아니라면 더 복잡해집니다. 형제자매, 자녀, 심지어 고인이 남긴 유언까지 포함해서 상속인의 동의가 모두 필요합니다.
이 과정을 상속재산 협의라고 하는데 이게 안 끝나면 팔기는커녕 등기조차 못합니다. 간단히 정리하자면요. 사망자 명의의 땅은 아무도 팔 수 없고 등기 이전 없이는 매매도 불가능하다. 혼자 마음대로 팔면 세금뿐 아니라 법적 책임까지 진다. 그래서 먼저 필요한 건 딱 하나. 상속등기입니다. 이걸 먼저 하지 않으면 그 땅은 팔 수도 세금도 정리할 수 없습니다. 이 장. 양도세인가요? 상속세인가요? 헷갈리기 쉬운 세금 구조. 이 부분에서 가장 많은 오해가 생깁니다. 내가 파는 건데 왜 양도세가 아니라 상속세를 내야 하죠? 내가 받은 돈인데 왜 증여처럼 취급하죠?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동산을 팔면 내는 세금이 양도소득세입니다. 하지만 고인이 소유한 재산을 상속인이 대신 처분하는 경우, 이건 국세청 기준에서 상속재산의 처분으로 봅니다. 즉, 이건 본인의 소득이 아니라 사망자의 재산을 넘기는 과정으로 보기 때문에 세금 체계도 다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남편 명의의 시골 땅이 있는데 상속 등기 없이 그냥 팔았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아내 혼자 받았습니다. 이 경우 국세청에서는 아, 이건 상속인들이 등기 없이 자산을 처분했고 실제로 돈을 받은 아내가 단독으로 상속받은 것과 같다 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돈에 대해 상속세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만약 자녀나 다른 형제가 법적으로 상속권이 있다면 그 사람들의 몫까지 아내가 가져간 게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차액만큼은 증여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이건 양도세의 문제가 아니라 상속세 또는 증여세의 문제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생겼을 때 국세청은 아주 분명하게 말합니다. 등기나 분할 절차 없이 처분된 재산은 정상적인 거래로 보기 어렵다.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양도세보다 상속세, 증여세가 훨씬 더 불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양도세는 취득가액과 필요경비를 빼고 과세하지만 상속세는 시가 기준으로 잡힙니다. 땅값이 올랐으면 그 차액 전체가 과세 대상이 됩니다. 게다가 농지나 임야는 공시지가 기준으로 보면 싸 보이지만 실거래가가 수억 원이면 그대로 과세 기준이 올라가 버립니다. 이걸 모르고 팔면 어떻게 되느냐? 나중에 국세청으로부터 상속세 미신고 또는 증여세 탈루로 추징 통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수천만 원씩 덜컥 나오는 경우도 실제로 많습니다. 삼 장. 상속 등기부터 해야 하는 이유. 자, 이제 중요한 얘기 들어갑니다. 앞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요. 돌아가신 남편 명의로 돼 있는 땅은 팔 수가 없습니다. 왜냐고요? 법적으로는 그 땅의 주인이 지금 없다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게 뭐냐? 바로 상속 등기입니다. 아이고, 등기라니 뭔가 복잡하고 돈도 많이 들 것 같네요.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막상 해보시면 생각보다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우선 상속등기라는 건 뭐냐면요. 돌아가신 분 명의로 돼 있는 부동산을 법적으로 상속인 명의로 옮기는 절차예요. 그래야 이 땅이 내 이름으로 된 재산이 되고 그 다음부터 정식으로 매매도 가능해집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준비하실 서류가 몇 가지 있어요. 들어보시면 아실 겁니다. 먼저 돌아가신 분의 가족관계 증명서, 그 다음 제적 등본 태어나서 돌아가시기까지 전체 기록이죠. 그리고 상속인의 가족관계 증명서, 기본 증명서, 상속인 전원 인감증명서와 도장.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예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형제자매나 자녀가 여러 명일 경우 이 땅을 누가 가져간다, 어떻게 나눈다 이런 걸 서로 합의해서 서류로 남기는 거예요. 모두의 도장과 인감이 들어가야 합니다. 자, 이제 비용 얘기할까요? 등기 자체는 법무사 사무실에 맡기면 삼십만 원, 육십만 원 선에서 가능하고요. 재산 규모나 지역에 따라 조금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취득세라는 게 있어요. 보통 상속받은 부동산엔 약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취득세가 붙습니다. 예를 들어 일억짜리 땅이면 약 이백이십만 원 정도예요. 그런데 여기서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농지나 임야는 조건에 따라 감면 혜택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전문가랑 상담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걸 안 하고 그냥 내버려 두는 경우예요. 나중에 뭐 시간 날 때 하지 뭐 하고 미루시다가 과태료 나오는 경우도 실제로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는요. 상속 등기를 일정 기간 넘기면 과태료 부과됩니다. 정부에서 이제 방치 말고 제때 처리하라는 뜻으로 제도를 확 바꿔버렸거든요. 게다가 그냥 팔거나 관리하다가 국세청이 어라? 하고 들여다보면요. 세무조사 대상 될 수도 있어요. 왜 이 땅에서 돈이 나왔는데 소유자는 사망자로 돼 있지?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상속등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서류 잘 준비하시면 한 번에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어요. 미루면 손해고 늦을수록 골치 아파집니다. 사장. 그냥 뒀다간 과태료 낼 수도 있습니다. 상속등기 방치의 현실. 혹시 이런 분들 주변에 계시지 않나요? 아이고, 그 땅은 그냥 남편 거지. 손 안 대고 있어도 문제 없더라고. 나중에 애들 줄 거니까 뭐 굳이 등기 안 해도 괜찮지 않겠어? 정말 괜찮을까요? 사실 예전에는 상속 등기를 제때 안 해도 정부에서 별로 뭐라 안 했습니다. 그냥 조용히 지나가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요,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정부가 딱 정리했습니다. 상속등기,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그래서 의무등기제가 생겼고요. 기한 안에 안 하면 과태료를 물게 됩니다. 실제로 이런 분 계셨어요. 부산에 사시는 한 어르신, 이십 년 전 돌아가신 아버지 명의의 임야를 계속 그대로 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읍사무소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등기 아직 안 하셨으면 법적 책임 생기십니다. 조속히 상속등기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깜짝 놀라셔서 등기소에 알아보니 지연 과태료까지 얹혀서 수십만 원이 더 붙은 상태였고 그제야 급히 법무사 사무실에 달려가시더라고요. 자, 이게 왜 이렇게 바뀌었을까요? 정부 입장에서 보면요. 등기가 안 된 땅은 소유자가 불명확하니까 관리도 어렵고 세금도 제대로 걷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반드시 신고하고 제때 등기하세요 하고 제도 자체를 바꾼 겁니다. 또 하나, 등기 안 된 채로 땅을 그냥 쓰거나 임대료를 받으면 국세청에서 이상 거래로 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는 아내가 관리하고 임대도 주고 있었는데 등기부에는 남편 이름 그대로 돼 있으면 이건 상속신고 누락이네요 하면서 세무조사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땅값이 오르고 있는 상황이라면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방치된 땅일수록 국세청 입장에선 왜 이걸 계속 안 건드리셨지? 하고 더 깊게 들여다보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냥 두면 안 됩니다. 이제는 과태료 나옵니다. 세무 리스크까지 붙을 수 있습니다. 등기만 미뤘을 뿐인데 돈이 줄줄 새는 상황 막을 수 있잖아요. 오 장 꼭 체크하세요. 이런 땅은 세금 폭탄 맞습니다. 자, 이번엔 땅 자체에 대한 얘기입니다. 내가 상속받은 땅은 그냥 시골 농지인데요. 뭐 시세도 별로 없고 걱정할 건 없을 것 같아요. 정말 그럴까요? 안타깝게도 세금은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나 추억으로 계산되지 않습니다. 객관적인 기준, 특히 시가와 용도에 따라 세금이 몇 배로 달라질 수 있어요. 첫 번째, 비사업용 토지로 분류되면 세금이 훨씬 무겁습니다. 예를 들어요. 남편 명의의 농지를 아내가 상속받았는데 그동안 농사를 짓지 않고 그냥 뒀어요. 이럴 경우 국세청은 이렇게 봅니다. 이건 사업용이 아니라 단순 보유용이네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양도세 할증, 감면 혜택 미적용, 게다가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빠집니다. 결국 세금이 이 배, 많게는 삼 배까지도 불어날 수 있어요. 두 번째, 공시지가는 낮아 보여도 실거래가가 높다면 세금 기준은 실거래가입니다. 시골 땅이라도 혹시나 근처에 도로가 뚫리거나 개발 얘기 나오면 부동산 가격은 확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상속 당시엔 공시지가 기준으로 신고해놓고 몇 년 뒤 실거래가로 팔았다면 국세청은 당연히 이렇게 묻죠. 이 차액은 어디서 생긴 소득입니까? 바로 과세 들어옵니다. 세 번째, 농지라고 해도 다 감면받는 게 아닙니다.
이 부분도 많이 오해하시는데요. 농지면 세금 안 내도 된다던데요? 조건이 있습니다. 팔 년 이상 실제 농사를 지었는지, 농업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는지, 농업인 자격이 되는지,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안 맞으면 감면은커녕 추가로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경기도 외곽에 사는 한 고객분 사례입니다. 남편이 남긴 농지를 상속받고 십 년 넘게 그대로 보유 중이었습니다. 최근에 땅값이 많이 올라서 팔았는데요. 양도세 신고하러 세무서 갔다가 충격받으셨어요. 농지니까 감면될 줄 알았는데 비사업용으로 분류돼서 장기 보유공제도 안 되고 세금이 사천만 원 넘게 나왔어요. 이런 일 정말 많습니다. 땅의 용도와 상태, 보유기간, 실제 사용 내역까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정리해드리면요. 그냥 시골 땅이라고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비사업용인지 사업용인지 꼭 확인하셔야 하고요. 농지라고 해도 감면 조건이 안 되면 세금은 일반 토지랑 똑같이 부과됩니다. 육 장. 팔기 전에 반드시 이 세 가지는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내용을 쭉 들으시면서 속으로 이런 생각 드셨을 겁니다. 그럼 나는 지금 뭘 해야 하지? 혹시 우리 집 땅도 문제가 될까? 괜찮습니다. 이제부터는 아주 간단한 세 가지 체크리스트로 정리해 드릴게요. 이 세 가지만 확인하셔도 매매 무산, 세금 폭탄, 과태료 전부 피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상속 등기 했는가? 무조건 이게 먼저입니다. 돌아가신 분 명의로 돼 있는 땅은 등기부터 바꿔야만 팔 수 있습니다. 아직도 등기부등본에 남편 이름 그대로라면 지금 바로 상속등기 준비부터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상속인 전원의 동의가 준비됐는가? 형제, 자녀, 가족 구성원이 여러 명이라면 본인 혼자 마음대로 파는 건 불가능합니다. 등기하려면 상속인 전원의 서류와 인감이 다 필요하고 돈을 나눌지 말지도 합의서로 정리돼 있어야 합니다. 혹시 누락된 상속인이 있다면 계약 자체가 무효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 땅에 어떤 세금이 적용되는지 계산해봤는가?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양도세인지 상속세인지 헷갈리면 전문가와 상담 꼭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땅이 비사업용인지 감면 대상인지, 실거래가와 공시지가 차이는 어떤지, 이런 것들에 따라 세금 차이가 수천만 원까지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말, 땅을 파는 건 쉬워도 법과 세금은 절대 쉽게 보시면 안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지금이 준비에 가장 좋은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시골 땅, 그냥 팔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처음엔 그냥 남편 명의로 된 땅 하나 파는 게 뭐 어렵겠어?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지금은 아마 머릿속이 조금 복잡해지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해하셨다는 것 자체가 이미 반 이상 준비가 끝난 거예요. 그리고 꼭 기억해 주세요. 땅을 파는 건 부동산 문제지만 세금은 인생이 달라질 수 있는 법적 문제입니다. 단 한 번의 실수로 계약이 무효가 되거나 수천만 원의 세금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지금 땅이 남편 명의로 돼 있다면 혹은 상속은 받았지만 아무것도 안 하신 상태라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등기 문제부터 정리하시고 세금 계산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시골 땅, 그냥 팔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알고 준비하신다면 분쟁도 세금도 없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그 첫걸음이 되셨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